영상 시작 전에 잠깐! 채널 윤라드의 공식 Discord 서버가 개설되었습니다. 여러 공지와 소통은 Discord에서 진행하게 될 것 같아요. 영상 설명란에 주소 남겨놓을 테니 꼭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든 걸 분석하고 더빙하는 채널 윤라드입니다. 주 게임으로는 발로란트를 하고 있으며 주 컨텐츠로는 스킨 리뷰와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든 걸 분석하고 더빙한 채널 윤라드의 만두입니다. 저번 영상 업로드 후 진행한 커뮤니티 투표에서 이번에도 약 1800명의 시청자분들이 설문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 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설문에서 67%의 압도적인 득표율로 고스트가 1등을 차지했기 때문에 오늘은 고스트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할게요. Top 10 장인 고스트. 에피소드 3 배틀 패스 스킨이었던 장인 고스트가 10위를 차지했습니다. 심지어 이 스킨은 배틀 패스 50tier를 달성하면 배틀 패스를 구매하지 않아도 무료 보상으로 획득이 가능했는데요. 또한 크로마도 4개나 보유한 스킨입니다. 이 스킨은 롤의 도자기 시리즈의 느낌이 나는 디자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보통 배틀 패스 스킨이 그렇듯 딱히 모션이나 효과 등이 바뀌는 건 없지만 깔끔하고 꽤 나쁘지 않은 디자인으로 좀 높은 순위를 차지하게 된 것 같습니다. 특히 모든 크로마에 전체적으로 깔려있는 금색 도자기 느낌이 좀 더 고급스러움을 강조해주는 것 같아요. 기본 고스트 사운드를 좋아하는데 외형만 이쁜 걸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나쁘지 않은 선택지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배틀 패스 스킨인지라 구매가 불가능한 스킨입니다. Top 9 DOT EXE 고스트. 발로란트 최초로 배틀 패스에서 획득이 가능했던 스킨인데요. 에피소드 1 배틀 패스 35tier에서 획득이 가능했던 스킨입니다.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포인트를 주는 하늘색 네온빛의 테두리들이 돋보이는 스킨 같습니다. 당연하게도 배틀 패스 스킨답게 사운드 효과 등은 변하지 않고요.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이라 크게 변하는 건 없지만 그래도 이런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배틀 패스 여러 시리즈 중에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시리즈 중 하나이고 현재는 당연하게도 배틀 패스 스킨인지라 구매는 불가능합니다. Top 8 결속된 세계 고스트. 이 스킨은 매우 신기한 방식의 디자인이 적용된 스킨인데요. 총을 들고 있는 플레이어가 밝은 곳으로 가면 안에 디자인이 밝은 디자인으로, 어두운 곳으로 가면 어두운 디자인으로 바뀌는 스킨입니다. 네뷸라 스킨 같은 3D printing 기술이 사용된 스킨이죠. 이게 막 엄청난 메리트를 가진 스킨이다 라고 말하긴 어려운 요소긴 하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겠죠. 전체적으로 외형이 꽤 이쁜 편이긴 한데 이게 소버린 3D 프린팅에만 덮어놓은 거라 딱히 추천드리지는 않는 스킨입니다. 소버린 고스트가 워낙 이쁜 외관을 가지고 있어서 그나마 이 정도 순위인 거지 아니었다면 순위에도 못 들었을 것 같네요. 가격도 1775VP인 거에 불구하고 마무리 모션도 없어서 전체적으로 3D printing 기술이 적용된 스킨들은 가성비가 좀 많이 안 좋다는 느낌이 들었네요. Top 7 보병대 고스트. 875VP라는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된 스킨입니다. 아무래도 가격이 가격인지라 따로 변하는 건 거의 없는 스킨이긴 한데 가장 현실적이고 약간 옛날 총기 느낌도 나는 스킨입니다. 특히 이 스킨은 굉장히 뼈대가 얇은 느낌의 스킨인지라 고스트의 기본으로 달려있는 소음기가 매우 강조되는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었습니다. 또 이런 느낌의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이 스킨도 밀덕이라면 환장할 만한 디자인이라 그런가? 어쨌든 굉장한 가성비를 보여주는 보병대 고스트가 7위를 차지했습니다. Top 6 정찰 고스트. 이 스킨 또한 1775VP지만 마무리 모션이 없는 스킨인데요. 무기를 업그레이드하면 다른 스킨들처럼 마무리 모션이 생기는 게 아닌 무기의 파츠를 장착할 수 있는 이 스킨만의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밀덕이라면 아주 환장할 디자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밀리터리 감성을 굉장히 잘 살린 스킨입니다. 크로마가 총 4개인데 4개 다 이쁘게 잘 나온 스킨 같고 킬 로그와 사운드도 좋은 편이라 총이 잘 맞는다 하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좋은 선택지가 되어줄 것 같은 스킨입니다. Top 5 가이아의 복수 고스트. 굉장한 마무리 모션을 보유하고 있는 가이아의 복수가 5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우선 이 스킨은 스킨 컨셉답게 디자인에서 약간 나무 느낌을 보여주는데요. 이게 좀 호불호를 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마무리 모션이 캐리를 해버렸는데요. 어느 정도냐면 마무리 모션이 공개되었을 때 많은 유저분들이 초월급으로 예상을 했는데 그 예상을 깨고 1775VP로 출시된 스킨입니다. 또한 크로마에 따라 마무리 모션의 나무 색상이 변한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크로마도 4개나 보유하고 있으며 총 사운드도 꽤 이쁘게 변한 스킨입니다. 총을 쏠 때 끝소리로 약간 보석이 튕기는 듯한 소리도 들려서 스킨에 보석이 박혀있는 디자인이 더 잘 살아난 것 같아요. 마무리 모션이 워낙 이쁜 스킨인지라 구매해보셔도 괜찮을 만한 스킨 같습니다. Top 4 약탈자 에피소드 5 고스트. 비교적 최근에 나온 고스트인데요. 약탈자 시리즈가 워낙 이쁜 스킨인지라 꽤 높은 순위를 차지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요소가 있죠. 바로 약탈자의 무거움입니다. 1시리즈의 약탈 총기들은 오퍼레이터, 밴달, 가디언, 셰리프 등 하나같이 굉장히 묵직하고 무거운 느낌의 사운드를 보유한 총기들이라 약탈자가 총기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스킨으로 출시되었고 그래서 더더욱 인기가 많았던 스킨 같은데요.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약탈자 2.0은 팬텀, 고스트, 스펙터 등 굉장히 가벼운 느낌을 주는 총기에 많이 적용되어서 출시되었습니다. 하지만 프라임처럼 1탄과 2탄의 디자인을 살짝 변형하여 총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을 입히는 게 아닌 1탄의 디자인을 그대로 2탄에 붙여넣는 방식을 사용했고 그래서 그런지 가벼운 총에 무거운 디자인을 억지로 부여하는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고스트인데요. 고스트는 기본적으로 소음기가 달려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이 때문에 약탈자 특유의 묵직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아쉽게 적용이 되었고 그래서 정말 아쉬웠던 스킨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소버린 느낌이 살짝 나는 디자인인데 소버린보다는 더 가늘다고 해야 하나? 그런 느낌을 주는 디자인입니다. 잡고 있는 손잡이 부분이 굉장히 이쁘게 디자인된 것 같고 장전할 때도 약탈자 특유의 검은 이펙트가 나오며 염력을 사용한 듯한 모션을 보여줍니다. 사운드가 약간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은 어중간한 느낌을 보여주는데 가벼운 기존 고스트 사운드에 아주 약간 약탈자 특유의 무거운 느낌이 담기긴 했어요. 근데 이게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데 잘 적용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운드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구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Top 3 데몰락 고스트. 롤의 비에고 컨셉으로 출시된 스킨 시리즈인데요. 약탈자 특유의 특징인 swap 시 약간 검정색 연기가 나는 효과가 이 스킨에도 적용되어 있어서 그런지 약탈자 느낌도 좀 납니다. 마무리 모션 또한 굉장히 멋있는 스킨입니다. 전체적으로 크로마 색상이 다 이뻐서 4가지 색상 중 가장 마음에 드시는 거 아무거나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살짝 아쉬운 점은 가격대가 좀 나가는 스킨인지라 좀 비싸다는 점, 약탈자 고스트보다 더 약탈자스러운 느낌을 보여주는 데몰락 고스트가 3위에 랭크되었습니다. Top 2 메이지펑크 고스트. 이 스킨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스킨인데요. 메이지펑크 스킨들은 특유의 찌릿한 사운드를 보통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권총들은 찌릿한 느낌보다는 아주 살짝 통통 튀면서도 찰진 느낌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은 스킨인 것 같은데요. 마무리 모션도 나쁘지 않은 퀄리티를 보여주며 특히 디자인이 약간 연구 중인 총 같은 느낌의 antique한 디자인인데 스킨 컨셉과 잘 어울리게 출시가 된 것 같네요. 크로마를 변경할 시 안에 전기의 색상만 변경되어서 더 이쁘게 원하는 색상을 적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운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매해보셔도 좋을 스킨 같습니다. Top 1 소버린 고스트. 국룰 스킨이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의 one pick 스킨은 이 스킨이 아닐까 싶습니다. 색감과 디자인 모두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멋있게 디자인되어 있는데요. 이 디자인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또 4가지의 크로마를 보유한 스킨인데 4가지 다 매우 예쁜 편이고 마무리 모션 또한 소버린 특유의 간지나는 칼이 내려오는 마무리 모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운드도 굉장히 적당하고 이쁘게 적용되어서 큰 단점이 없어 보이는 스킨인지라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지 않는 이상 큰 단점 없이 사용 가능한 스킨 같습니다. 총을 발사 시 총구에서 나오는 파란색 이펙트도 이쁘게 잘 적용이 된 것 같네요. 섭종할 때까지도 소버린을 이길 만한 고스트가 나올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고스트 top 10으로 순위를 알려드리며 하나하나 리뷰를 진행했는데요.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의 총 스킨 결정에 도움을 드리고자 최대한 자세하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모든 내용이 칭찬이 아닌 단점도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구독자분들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들 몸 조심하시고 다음 주 화요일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발로란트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든 걸 분석하고 더빙하는 채널 윤라드입니다. 주 게임으로는 발로란트를 하고 있으며 주 컨텐츠로는 스킨 리뷰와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